또다시 육십오 세 정년 연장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정부에 권고를 하긴 했는데 마치 시기가 참 애매합니다. 선거 대비 느낌이 좀 나죠. 인권위원회에서는 정년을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연장해야 된다라는 명분으로 노인 빈곤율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심각하니까요. 연금 시스템이 육십오 세로 앞으로 이제 맞춰질 건데 육십 세 정년이면 오 년 공백이 발생되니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 이야기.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무조건 해결을 보긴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접근하는 정년 세대들이 매우 힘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왜? 그나마 어느 정도 잘 살았다라고 하는 은퇴, 이제 정년에 가까워지는 세대들이 부동산 하나, 금융자산 소규모 이렇게 대부분 갖고 있는데 이거를 현금화로 막 해서 남은 인생을 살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주는 당연히 해야 하는데 부동산 필요하고, 근데 이 부동산이 은행에 빚이 없는 그런 사람들은 정말 소수이니 이미 있는 대출에 또 대출을 받는다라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 또 어렵죠. 그러면 금융자산으로 이제 앞으로 미래를 설계해야 하는데 노인 세대가 되어버리면 이 젊었을 때의 판단력이 따라올 수도 없고 한번 실수하면 크나큰 대가로 돌아온다라는 거를 우린 언론 매체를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고 안전한 예금에 돈을 넣기에는 이윤이 물가 상승률에 턱없이 모자라니까 국가가 대신 해결해 주는 거는 너무나도 어려우니 남는 거는 그래도 정년 연장이라도 시켜줄 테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라는 고 이야기예요. 사실 정년 연장된다 해서 공무원이나 일부 특수계층 빼고는 얼마나 크게 혜택을 보겠습니까?